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아크테릭스 제품들을 요즘에 많이 사죠. 근데 아크테릭스 어때요? 가격이 너무 비싸죠? 앞자리가 달라요, 다른 애들이랑. 앞자리, 아, 뒷자리가 다르지. 뒷자리에 공 하나 더 붙었어요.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약간 산악계의 에르메스다. 예, 그런 표현을 쓰시는 것만큼 굉장히 비싼 제품입니다. 그래서 아크테릭스를 어떻게 하면 좀 싸게 살 수 있지? 이 고민을 좀 해결해 보려고, 그러면 직접 캐나다나 미국 가면 좀 싸질까 해서 캐나다와 미국 웹사이트를 갔는데 거기서 좀 힌트를 찾았습니다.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좀 알려드릴까 해요. 아크테릭스 웹사이트에 가면 맨 위에 아크테릭스, 아울렛, 베일런스, 리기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미국 사이트나 캐나다 웹사이트를 가면 되는데, 리기어를 들어가면 아크테릭스에서 실제로 사람들이 사용했던 제품들을 받아가지고 다시 재파는 그런 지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크테릭스에서는 보통 고어텍스 제품들을 많이 생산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런 제품들 중에서 산악을 하다가 막 찢어지거나 조금 이제 해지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걸 버리지 말고 아크테릭스한테 제품을 보내주면 아크테릭스에서 그 제품을 보고 어 이거는 수선이 가능합니다 라고 말한대요. 그 다음에 거기에 두 가지 옵션을 준대요. 원래 샀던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기프트 카드로 주던가 아니면 수선을 해주던가. 근데 이제 이십 퍼센트 기프트 카드를 받은 사람들은 이제 아크테릭스 뭐 아울렛이나 베일런스나 아니면 다시 웹사이트에 가서 새 거를 살 수도 있고 리기어라는 곳에서 다시 제품을 살 수 있게끔 더 만들어놨다고 해요. 그리고 아크테릭스에서 특정 부분만 수선을 해가지고 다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 리기어라는 건데 어떻게 보면은 남들이 사용했던 중고 제품이죠. 근데 아크테릭스에서 그 해진 부분이나 좀, 좀 안 좋은 부분들을 다 제거를 하고 재수선을 해가지고 다시 판매를 한다고 해요. 어떻게 보면 인증 중고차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꿀팁이 뭐냐, 아 왜 중고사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리기어를 보면 그 이제 컨디션이라는 게 있어요. 컨디션에 보면 이제 필터를 할 수 있어요. 필터. 필터를 해서 컨디션을 보면 like new, excellent, great, good 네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 like new는 얘네들이 말하기를 실제로 새 것과 똑같다. 그러니까 초민트급이다. 우리 중고시장 거래에서 얘기할 때 초민트급. 그냥 새 거다. 새 건데 제품에 약간 하자가 있어서 그걸 보완한 제품. Excellent는 새 거야. 근데 외부 가서 안 입었어. 그냥 약간 실착만 해봤음. 뭐 예를 들어서 중고시장에서도 어, 시착만 해봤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제품도 있잖아요. 그걸 이제 excellent라고 하고, 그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극미 중고 괜찮아요. 그 다음에 good은 그냥 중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네 가지 등급을 내놔놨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like new를 누르고 필터를 시작을 해요. 그냥 나는 다른 사람 입은 거 사실 좀 싫어. 그래서 like new를 딱 클릭을 하고 거기서 쇼핑을 합니다. 근데 가격대가 어떻게 되냐, 원래 이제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했던 제품들이 오십만 원, 사십만 원대 나와요. 그래서 와, 이거는 진짜 괜찮은 제품이다. 그리고 제가 스키나 보드를 타러 가는데 특정 제품 찾고 있다가 그게 딱 똑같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정가로는 백만 원, 백이십만 원씩 하는데 여기서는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이렇게 나와서 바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좀 고민하던 제품들이 몇 가지 있었었는데 여기서는 고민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원하는 제품들이 딱 있다 그러면 바로 사야 돼요. 왜냐면 이걸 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크테릭스에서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이제 이 사업을 시작하게 했는데 잘 되나 봐요, 실제로. 그리고 제일 재밌었던 건 뭐냐면 정말 옛날에 나왔던 제품들 있죠. 막 이천십삼 년도, 막 이천십사 년도에 나왔던 제품들도 얘네들이 수선을 해서 완전 새 제품으로 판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가능하냐 물어보니까 샘플실에 있던 제품들도 갖고 와가지고 수선을 해가지고 판대요. 사실 샘플실에서 있었던 거면 거의 새 거잖아요. 네, 그런 제품들도 있고, 그다음에 고객들이 거의 안 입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내가 살이 쪘어, 아니면 내가 살이 빠졌어, 그래서 이렇게 못 입는 옷들을 그냥 아크테릭스에 보낸대요. 나 기프트 카드로 주세요 라고 해요. 우리나라만큼 이렇게 중고시장이 활발히 되는 나라는 일본 빼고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미국도 잘 없으니까, 이런 중고시장이 있다 하더라도 잘 활성화가 안 되니까 오히려 그냥 본사한테 보내서 이십 퍼센트 기프트 카드를 받는 게 낫지. 그렇게 해서 정말 많은 제품들이 이제 아크테릭스 쪽으로 가가지고 이런 사업이 된다고 합니다. 사실 그 파타고니아라는 브랜드가 이제 원래 이런 사업을 했었죠. 그 중고 제품들을 다시 reuse하는 제품들을 했었었는데, 이렇게 그냥 제품을 특정 부분을 수선해가지고 그냥 다시 출시하고 이런 브랜드는 많이 없었어요. 거의 없었었는데 아크테릭스가 이걸 한번 시작을 했는데 정말 반응이 좋습니다. 왜냐? 원래 기존 가격이 비싸니까. 여기서는 그 비싼 가격을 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씩 싸게 거의 새 제품을 살 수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약간 보는 것 같아요. 한번 지금 볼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아톰엘티가 한 사십일만 원 정도 정가해요. 근데 여기서 보면 한 백사십 불, 백사십 불이면 지금 한화로 따지면 한 이십오만 원? 사십만 원 하던 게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떨어지는 거죠. 심지어 더 싼 거는 뭐 백이십 불 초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십만 원 후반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사십만 원짜리 제품들이. 그러니까 여기서 안 살 수가 없지. 그리고 지금 아까 그 소개했던 알파 제품을 한번 볼게요. 알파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물론 사이즈는 좀 없어요. 사이즈는 없는데 백육십, 백칠십 하던 제품들이 여기서는 한 팔십만 원 정도 하네요. 네. 그리고 상태는 like new래요. 그러니까 최상급이라는 거죠. 완전 그냥 새 거다. 이런 것들 무조건 사야 되는 거죠, 이제 사이즈만 맞, 맞는다면. 그래서 아크테릭스를 사는 사람들이 보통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워낙 비싸니까. 그래서 이런 외국의 사이트 리기어라는 이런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이런 웹사이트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얘네들 가짜 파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유튜브를 보시면 얘네들이 왜 이 사업을 하고 프로모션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중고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아, 나 싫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가로 가셔서 그냥 좋은 제품 사시면 되고요. 그냥 어차피 소모품이다. 패션은 어차피 옷이나 이런 바지 같은 건 어차피 소모품이니까 한번 좀 저렴하게 사서 입어보고 싶다, 아니면 새 제품을 정말 좋은 그런 기회를 노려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웹사이트입니다. 둘러보시고 좋은 아이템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리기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나라 직배는 안 돼서 아마 배송 대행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배대지를 통해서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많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알렉스였습니다.